코스트코 절도 사건에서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인가요? 집행유예가 선고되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집행유예와 실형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집행유예 선고를 위해 변호사는 어떤 전략을 사용하나요? 피해자와의 합의가 집행유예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집행유예 기간 동안 지켜야 할 의무는 무엇인가요? 집행유예 위반 시 처벌은 어떻게 되나요? 코스트코 절도 사건에서 집행유예는 징역형이 선고되더라도 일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형의 집행을 일정 기간 유예하는 제도로 초범이고 범행이 경미하며 반성 태도가 뚜렷한 경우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행유예를 받으면 실제로는 교도소에 가지 않고 사회 내에서 생활할 수 있으나 유예 기간 동안 법을 준수하고 지정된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성사시키고 반성문 제출, 사회봉사 활동 계획 등을 통해 법원의 집행유예 선고 사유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합의와 진정성 있는 반성 태도는 집행유예 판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집행유예 기간 중 의무 위반 시 유예가 취소되고 실형이 집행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집행유예는 사회 복귀와 재범 방지를 위한 중요한 법적 제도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